그렇죠.
끝장내려고 하거든요.
네.
그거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거기 대해서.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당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국민의힘에. 왜 그러냐? 200석을 얻으려면 공천을 잘해야 돼요. 당대표를 제대로 뽑아야지 공천하지 않겠습니까? 당대표를 제대로 뽑고 공천을 잘하면 200석이 되고, 또 하나 전광훈 목사님의 전략이 거기에 함께 들어가야 된다 이겁니다. 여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혹시 나오신 분 계십니까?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지난주에 이어서 또 안 나왔어요. 또. 이게 뭐냐? 공천을 잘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 건너편에 촛불 집회 세력이 한 200명 정도가 있습니다. 노조는 한 3,000명 정도, 저 뒤에 또 한 2,000명. 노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밥벌이야! 생존이 달렸어. 나올 수 있다고 쳐요. 근데 자발적으로 나온 촛불 집회는 고작 200명뿐이 안 돼요. 여기에 나라 살리겠다고 돈 한 푼 주지 않는데 나온 분이 10만 명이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미 여론은 바뀌었습니다. 만약 지난주에 광화문에 여러분들 애국자들이 이렇게 10만 명이 안 나오고 저기 저 촛불 세력이 지난주에 탁탁 끌고 모은 게 한 1000명 돼. 그냥 밤에 여기를 막고 난리를 쳤으면 또 촛불 난동이 벌어지고 대한민국이 무너질 뻔했는데 여러분들을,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대한민국을 지킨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확실히 지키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헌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음 총선에 200석을 우리가 확보해야 됩니다. 공천 잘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누가 공천해야 돼요? 당대표가 잘 공천해야 되는데 당대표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냐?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지난번에 황땡땡 대표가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을 안 듣고 광화문과 절교하는 순간 폭망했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100석이나 건졌는데 그자들도 다 개판 5분 전이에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50명은 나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이크 주지 않아도 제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한 자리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힘을 보태겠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한 새끼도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윤석열 정부가 무너지고 좌파 세력이 광화문을 점령하려고 하는데도 국민의힘의 이 개떡 같은 새끼들이 이 자리에 한 명도 안 나왔다 이겁니다. 다음에 그 새끼들 공천 주면 안 되죠? 제대로 된 사람들 공천 줘서 확실하게 200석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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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여러분들 좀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요. 여기서부터 보니까 1, 2, 3, 4, 5, 6, 6차선이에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6차선부터 다시 계산하니까 1, 2, 3, 4, 5, 6, 7, 8, 9, 10, 10차선이야. 그러니까 좌파들은 6차선 쫙 계산해서 깔아놓고 저 끝까지 경찰들이 우리 애국 세력은 이 우측으로 동화면세점으로 10차선을 깔아놨어. 이거 되겠습니까? 야, 이 종로경찰 이 개새끼야! 경찰서장 이 개새끼 나와야 됩니다. 여기를 쫙 해갖고 저 뒤로 저기 대한문까지 우리 애국 세력이 뻗어나갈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이 종로경찰 경찰서장 이 개새끼가 이 동화면세점으로 사람을 몰아놨어요. 이거 목 잘라야 됩니까? 안 잘라야 됩니까? 잘라야죠! 아니, 화면을 찍는데 이쪽이 안 나와! 여기 10만 명이나 갇혀있어. 에? 좌파 새끼들은 저기서 도로로 다 몰아갖고 말이지. 다 그냥 철푸덕 앉게 만들어 놓고 우리 애국 세력은 이렇게 구석으로 보는 이런 집회 행위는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다음부터 이 의자도 너무 빽빽하게 앉았어요. 앞뒤로 2m 떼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디까지 가냐? 저기 남대문까지 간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하여간 오늘 집회도 우리 애국 세력이 승리했다! 이재명, 문재인 깜빵에 넣어야 됩니다. 그렇죠? 숫자 알아보면은 깜빵에 넣는 겁니다. 언론 저 썩어빠진 MBC, KBS 이런 좌파 언론 때문에 국민이 진실을 못하는데 오늘 이 자리를 다음 주에는 2배, 그 다음 주에는 3배, 10배를 만들어서 광화문을 점령하자! 점령하자! 광화문을 점령하면 이재명, 문재인 깜빵 갑니다. 다음 주에 2배 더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더 나올 수 있죠? 나올 겁니까? 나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문재인, 이재명 깜빵 보내는 게 저는 근데 안타까워. 북한으로 보내는 게 제일 좋아요. 아오지 탄광으로 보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주에도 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게 우리 적극적으로 모이자! 싸우자! 이기자! 마지막 구호입니다. 저 뒤에 이재명 이 쓰레기를 지지하는 인간들을 위해서 외칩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